8432 8756 3412 3721 정답은 3901 23은 6 23은 6 9327 9327 정답은 0957 8324 8540 535 525 정답은 2975 8648 8756 4624 4728 정답은 5628 622 6530 326 3515 정답은 1575 1808 1909 3824 3927 정답은 1157 6424 6636 1404 2606 정답은 2806 1202 2606 622 6636 정답은 0416 8864 8, 8, 64 정답은 7 0 4 0 5 8 4 0 5 8 4 0 9 8 7 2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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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은 6, 2, 4, 8, 2, 3은 6, 정답은 0, 9, 4, 6, 3, 7, 21, 3, 4, 12, 7, 7, 49, 7, 4, 28, 정답은 2, 7, 3, 8, 2, 5, 0 2, 4, 8 9, 5, 4, 15 9, 4, 36 정답은 1, 5, 6, 6 9, 2, 18 9, 5, 4, 15 4, 2, 8 4, 5, 20 정답은 2, 3, 5, 0, 4, 5, 20, 4, 32, 1, 5, 0, 5, 1, 3, 0, 3, 정답은 2, 1, 7, 3,